안녕하세요, 로랑입니다. 자, 오늘의 리뷰 짠! 경계전기 V-33 스톡 캐리어 리뷰가 되겠습니다. 이번 설 명절을 맞아 건배에 갔는데 50% 할인을 해서 이번에 구매를 하게 됐어요. 하하. 상당히 명품 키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박스 옆면을 보면은 스톡 캐리어의 모습과 그 다음에 추가로 들어있는 조간의 무장, 그리고 브레디하운드와 결합했을 때 모습이 쭉 나와 있네요. 반대편은 다른 경계전기 친구들. 자, 설명서 스톡 캐리어 역시 박스 아트랑 동일하고요. 양산기라 설명만 이렇게 나와 있네요. 다음 뒤쪽 조간의 무장. 나름 풍부한 구성인 것 같습니다. A1 러너, A2 러너, B1 러너, 기체 아랫부분 같네요. B2 러너, C1 러너, C2 러너, D 러너는 clear parts, G1 러너, H2 러너는 조간의 러너 같네요. H1 러너, clear stand, clear stand, 스티커. 자, 우선 기체의 중앙 부분 이렇게 조종석을 결합을 해주고요. 다음 밑에 쪽에 조인트가 들어갈 수 있는 parts. 자, 다음 반대쪽 커버. 확실히 메카물보다는 비행기류에 이렇게 더 간단하게 조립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네요. 자, 조립을 하면 이 상태. 자, 다음은 기체 옆면. 앞 부분 덕트 같이 보이는 디자인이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 조그만한 버니어 부분.
자, 다음은 미사일 수납. 틱발랑에서도 봤던 그런 기믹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 밑쪽에 나와 있는 부분에 홈 쪽으로 해서 부러지지 않게 조심조심. 짠. 다음은 기체 아랫면. 자, 이렇게 커다랗게 파츠로 한 번에 결합을 하네요. 자, 다음은 아까 만들었던 이 파츠를 조인트 구멍에 맞춰서 결합을 해줍니다. 짠. 오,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안에 있는 프레임이 이 밖에 있는 이쪽 부분에 잘 맞게 결합을 해줍니다. 오. 자, 다음은 기체 양날개. 일단 조인트를 구멍에 맞춰서 이면이 보이게, 자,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하고요. 자, thrust는 이렇게 곡선이 있는 부분이 아래를 향하게 해서 결합. 다음에 조인트에 맞춰서 쪽 커버도 이렇게 닫아줍니다. 앞쪽도 역시 동일한 조인트 구멍에 있는 파츠를 결합을 해주고요. 짠. 자, 다음 날개 부분. 확실히 파츠들이 다 큼직큼직해서 조립하는 데는 그리 많은 시간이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짠. 날개 결합. 자, 다음은 기체의 상판. 조립 방식이 좀 독특한데요. 이렇게 슬라이드 하면서 결합을 한 다음에 그 위에 커버 파츠를 이렇게 덧대주는 조립 방식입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슬라이드 결합 후 아래쪽 커버를 결합. 뒤쪽 날개는 좀 얇아서 부러질 위험이 있으니 조심해서 조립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아래쪽을 보면 이제 아까 조립했던 날개 파츠를 이렇게 고정, 반대쪽도 역시 동일하게 고정을 해줍니다. 짠. 자, 기체 상층부에 바로 커버를, 짠. 자, 아래쪽 커버, 파츠, 닫아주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이렇게, 랜딩 기어겠죠? 자, 이런 식으로 결합. 자, 그리고 애니에서 자주 등장했던 게틀링 포부장. 아까 맨 처음에 조립했던 이 부분에 결합을 해줍니다. 자, 다음 캐노피. 일단 가동형은 아니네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앞에 짠. 다음 바퀴. 어렸을 때 비행기 조립했던 기억이. 자, 다음 큰 랜딩 기어는 고정형. 자, 수납형 랜딩 기어가 아닌 그냥 랜딩 기어. 마지막으로 랜딩 기어를 각각 결합을 시켜주면, 짠. 자, 스톡 캐리어 완성. 오호, 오. 완벽한 군용 전용기 같죠? 오호. 자, 일단 랜딩 기어를 먼저 결합을 해봤는데요. 이 상태 말고 분리 후에 수납 형태도 재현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비행 형태를 나타내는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커버 파츠를 결합. 오호. 자, 안타깝게도 이 파츠가 지금 리뷰를 하는 도중에 알게 됐는데, 제가 지금 분실을 한 것 같아요. 아하. 그리고 제가 잘못 말씀드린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제가 잘못 말씀드린 게, 전 이 파츠가 landing gear parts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블레디 하운드를 고정시킬 때 사용하는 파츠더라고요. 이제 다시 스톡 캐리어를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투명 캐노피가 안에 있는 보조석이 다 보이고요. 자, 우선 정면부, 빛이 좀 반사되는 디테일. 자, 이제 다시 스톡 캐리어의 디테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캐노피가 정말 투광성이 좋아서 안쪽에 있는 조종석이 보이는 디테일이에요. 자, 그리고 애니에서 자주 등장한 기관총, 가동은 앞에 아래쪽 이렇게 가동이 되네요. 다음은 작품에서 자주 봤던 기관총은 가동이 위아래로 이렇게 가동이 가능합니다. 따로 회전하는 기믹은 없고요. 고정 형태. 자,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게 캐노피도 가동이 따로 되진 않아요. 기체 윗면을 보면은 상당히 많은 양의 몰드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옆면도, 그리고 나름 색분할이 잘 돼 있어서 스티커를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디테일이 상당히 뛰어나게 표현이 된 것 같아요. 기체 후면도 이렇게 몰드가 잘 나와 있고요. 블레디 하운드를 수납하는 구멍도 참 표현이 잘 돼 있고요. 또 날개 부분을 다 꺾지 않아도 이렇게 안쪽에 있는 thruster만 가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조 thruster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가동이 또 되고요. 기체 상태에서는 이 투명 파츠를 이용해서 아래쪽에다 고정을 한 다음에 추가 조인트 없이 이렇게 조인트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전시도 가능하네요. 어허. 짠. 자, 다음 이제 스톡 캐리어를 산 결정적인 이유, 바로 블레이디 하운드 수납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리뷰했던 블레디 하운드를 준비하고요. 여기에는 추가 보조 파츠, 이 투명 파츠가 필요합니다. 우선 블레디 하운드를 수납 형태로 변형을 시켜줘야 되겠죠? 다리를 완전히 뒤로 빼주면서 이렇게 블레디 하운드를 대기. 이 투명 파츠를 이쪽 뒤쪽 부분에 고정을 합니다. 슬라이드 하듯이 짠, 이런 식으로 살짝 걸쳐 놓는 거네요. 자, 스톡 캐리어에서는 이 파츠를 두 개를 분리해 주고요. 여기에 좀 더 긴 파츠를 결합, 여기에 아까 만들었던 긴 파츠로 결합. 설명서에 보면 블레이디 하운드의 이쪽 어깨 부분과 그 다음에 이 조인트를 이용해서 위쪽에 결합을 해주라고 나와 있네요. 짠. 어허. 자, 설명서에 나와 있는 대로 핑크 부분이 딱 맞게 블레디 하운드를 결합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결합을, 오, 짠. 어깨 부분은 살짝 걸치는 거겠죠? 나름 고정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허. 자, 이 상태에서 아래쪽 보이는 조인트 구멍에 결합. 오호, 짠. 오호, 작품에서 봤던 그 장면. 오호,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와. 경계전기는 확실히 이 스톡 캐리어와 자동차 형태의 기체는 정말 명킷인 것 같습니다. 오호. 에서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thruster. 와. 정말 마음에 드는 기체. 와우. 오. 아. 정말 만족스럽네요. 와. 서로 하나 더 수납되어 있는 게 조간의 근접 무장이죠. 오. 우선 어깨 쪽 파츠, 이렇게 한 번에 결합을 가능하고요.
백팩이 조간에는 들어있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스톡 캐리어에 들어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 캔부에는 있던 이 조인트가 좀 더 확장된 파츠로 들어있고요. 여기에 무장은 이렇게 간단한 권총 무장. 일단 조간의 어깨 파츠를 기본 무장이죠. 자, 이 파츠를 분리, 아까 만들었던 이 파츠로 교체. 반대쪽도 분리 후에 원래 들어있던 어깨 조인트 파츠 여기에 조간의 어깨 무장을 결합을 해서 자, 이런 식으로 무장을 교체해줍니다. 짠. 오, 오, 오. 다음 백팩 결합. 와, 오. 작중에서 잠깐 등장했었던 조간의 다른 무장. 오. 자, 무장을 한번 결합을 해볼까요? 손이 이 파츠가 아닌가 보네요. 그리고 안에 부속되어 있는 조간의 한쪽 손. 자, 이런 식으로 반대쪽 무장 결합. 자, 기본 원래는 이쪽 한쪽만 손가락이 이제 방아쇠를 당기는 손이 있었는데 이렇게 양손으로 조간이 만들어지네요. 오호. 자, 반다이의 상술. <laughs> 자, 스톡 캐리어 리뷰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다른 친구로 인사드릴게요. 그럼 로바!